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오랜만에 또 돌아왔습니다. 언박싱 영상을 못 찍을 줄 알았는데 제가 이제 호주에 지금 있잖아요. 근데 호주에 있으면서 웍스아웃으로 제가 아이앱을 드로우를 했는데 당첨이 됐습니다. 인기가 많은 기본 티셔츠랑 이제 반바지, 베이지색 반바지가 당첨이 됐는데 제가 찍으려고 이 상품을 받기는 한 이 주 정도 됐는데 개봉을 안 하고 있어요. 이대로 있, 이대로 와 있습니다. 한국에서는 아이앱 인기가 참 많죠. 일본에서도 참 인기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일단 이 제품인데 한번 상자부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칼이 없어가지고 호스텔 주방에서 칼을 잠깐 후려왔어요. 어? 제가 이게 그 반바지, 제가 말씀드린 반바지고요. 이게 베이지색 반바지, 그리고 아이앱 티셔츠입니다. 일단 아이앱 티셔츠 한번 조금 열어볼게요. 아, 오지죠? 지, 이게 근데 완전 얇은 재질이 아니라서 뒤에가 막 다 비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네요. 아, 근데 나 이거 잘 못 접는데? 어쨌든 한번 열어볼게요. 아이앱 스튜디오 영롱하죠? 하얀색 티셔츠 됐습니다. 일단 이거 제가 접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잠깐 옆에 두고 <laughs> 이거는 반바지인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. 제가 사이즈를 이것도 라지로 했네요. 이거는 반바지, 여기도 밑에 아이앱 들어가 있고 질감도 되게 얇은 편이 아니라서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땀 흡수도 잘 될 것 같고. 안에 이제 밴딩에 아이앱이라고 되어 있네요. 저는 라지, 티셔츠는 엑스엑스 라지, 더블 엑스 라지, 그리고 이거는 라지를 했는데 제가 좀 크게 입는 걸 좋아해서 좀 크게 샀고요. 제가 원래 언박싱에서 입어보거나 신어보는 걸 하진 않는데 어, 이번에는 좀 한번 해봐, 한번 티셔츠만 한번 입어보고 싶어가지고, 죄송해요, 제가 계속 계속 삑사리가 나네요. 티셔츠만 한번 입어보고 싶어서 티셔츠만 한번 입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제가 접는 걸 잘 못해가지고. 이게 티셔츠거든요. 아이앱 티셔츠 한번 입어볼게요. 저도 아이앱 몇 번 티셔츠 당첨됐었는데 안 입고 그냥 팔았거든요.
오, 괜찮은데? 오, 괜찮은데요? 아주 좋습니다. 오늘 그렇게 해서 일단 아이앱 티셔츠랑 반바지 당첨된 거 한번 찍어봤고요. 다음에 또 어떤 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지금 한국에 없어서 한국에서 드로우 하는 거를 막, 막 적극적으로는 못하고 있어요. 왜냐면 저도 여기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. 이번에 나이키에서 에어맥스 구십오 뭐 한 거 또 당첨됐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지금 신발이 한국에 있는데 그거를 또 호주로 가지고 오게 되면 그때 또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요즘 영상이 좀 뜸했는데 좀 뭐 이런저런 호주 생활에서 문제도 있고 좀 그러다 보니까 되게 나태해졌죠. 네. 다시 원래 생활로 돌아가려고 다시 다잡고는 있는데 좀처럼 조금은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돌아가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아마 이 영상 이후로 계속 영상을 좀 다시 재개할 예정이니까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또 도움이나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이 아이앱 티셔츠를 얼마 주고 샀더라? 반바지는 십일만 사천 원에 이제 정가로 주고 샀고요. 그 다음에 티셔츠 같은 경우는 사만 육천 원. 근데 아마 크림에서는 또 올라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근데 지금 입어보니까 엄청 사만 육천 원짜리 그런 질감은 아니고 좀 더 좀 좋은 질감인데, 제 생각에는 이, 이 브랜드 로고만 보고서 너무 많은 resell가가 붙은 거를 고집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어요. 굳이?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? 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거죠. 그 돈 주고 뭐 더 좋은 메이커의 아울렛 기간, 세일 기간을 체크해보면 충분히 좋은 거를 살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대안들도 많으니 굳이 아이앱, 전 국민이 다 입고 다니는 아이앱이 되지 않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부터는 아마 리액션 영상도 다시 올라갈 거고, 제가 호주에서 찍었던 영상들이 있어요. 근데 제가 제 따름에는 좀 영상을 업그레이드 하고 싶어서 이제 좀 여러가지 모션 그래픽이나 간단한 모션 그래픽이나 또 일러스트 통해서 좀 만들고 싶었는데 하필 이제 그때 좀 일이 좀 겹치면서 아예 그냥 제가 손을 놔버렸었거든요. 다시 또 정신 차리고 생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십일월 십칠일 날 세 번째 싱글곡 나오니까 많이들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아이앱 티셔츠, 이번에 드롭한 아이앱 티셔츠랑 반바지 그리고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한 번씩 신중히 검토하시고 제가 하셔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